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쌤입니다. 오늘은 세련된 일상 회화 표현 5문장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그 문제에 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한가요? 자이 말을 영어로 해 보세요. 영어로 하면요, What is your opinion on the matter? What is your opinion on the matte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Opinion, opinion. 의견이란 뜻입니다. 발음할 때 opinion 하지 마시고 opinion. Opinion 이렇게 해야 됩니다. What is your opinion on the matter? 자이 문장의 주어는 Your opinion입니다. Your opinion What은 의문대명사로 보호가 됩니다. 그런데 의문사니까 문장 앞으로 간 것이고요. 자 그래서 직역하면요. What is your opinion? 당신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On the matter 오늘은 뭐에 관한 뜻입니다. 그 문제에 관한. 다시 말해서, 그 문제에 관한 당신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이 말인데, 의역을 해서, 그 문제에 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한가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뭐가 어떠한가요? 할 때는, what is t 뒤에 주어를 쓰면 되겠습니다. 의견을 영어로 뭐라고 그랬죠? opinion. 어피니입니다 자, 응용 표현입니다. 당신의 방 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What is your room number? What is your room numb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직역하면 당신의 방 번호는 무엇입니까? 이 말인데요. 의역을 해서 당신의 방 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at is your opinion on the matter? 원어민 발음 세번 따라하세요. What is your opinion on the matter? What is your opinion on the matter? What is your opinion on the matter? 너랑 대화해서 즐거워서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친구랑 대화하고 나서 우리가 헤어질 때 이런 말을 자주 하죠. 영어로 하면요. It was great chatting with you. It was great chatting with you. 원래 바람이 채팅인데요. 우리가 부드럽게 채링, 링 이렇게 합니다. 자막을 보세요. chat with 하면요. 누구와 수다 떨다. 누구와 대화하다란 뜻인데요. 주어진 문장, it was great sharing with you. 자, 이 문장에 it's 가주어가 되고, sharing with you. 이 동명사가 바로 진주어가 됩니다. 지게 하면요. it was great. 그것은 좋아서 또는 그것은 즐거웠어. 그게 뭐냐 하면, sharing with you. 당신과 수다를 떤 것이 이렇게 되는데요. 의역을 해서 너랑 대화해서 즐거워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문장의 진주어는 동명사인데요. 진주어를 두 부정사로 해도 됩니다. It was great to chat with you. It was great to chat with you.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당신을 만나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하면 되죠. It was great to meet you. It was great to meet you. 이렇게 해도 되고 또 동명사를 써서 It was great meeting you. It was great meeting you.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t was great chatting wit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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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 jungchege de otake sengakhaseo. Yoro otake hamika. Yoro hamino. How do you feel about the new policy? How do you feel about the new policy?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패턴입니다. How do you feel about 뒤의 명사? How do you feel about 뒤의 명사? 무엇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라는 표현입니다. How do you feel about? What do you think about? 같은 의미죠. 예전에 배웠죠. What do you think about? feel이라는 단어를 이용할 때는 what을 쓰면 안 되고 how를 해야 됩니다. how do you feel about? 하고 think라는 단어, think라는 단어는 what을 써야 됩니다. what do you think about? 꼭 기억하세요. 뜻이 똑같습니다. 주어진 문장을 지극하면요. how do you feel? 당신은 어떻게 느낍니까? About the new policy. policy는 정책이죠. new policy니까 새로운 정책. 자, 그래서 about the new policy니까 새로운 정책에 관하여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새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what do you think로 시작해가지고 what do you think about the new policy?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How do you feel about the new polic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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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뭐해 주시겠어요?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Would you mind ing 패턴을 이용하면 아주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영어로 해 보세요. 영어로 하면요, Would you mind giving me your thoughts? Would you mind giving me your thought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우주 마인드 ING인데요. 우주 마인드 ING 패턴. 마인드란 단어는 무엇을 하는 것을 끌이다 뜻인데요. 직역하면 당신은 무엇을 하는 것을 끌입니까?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의역을 해서 뭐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됩니다. 앞으로 뭐해 주시겠어요? 할 때는 우주 마인드 ING 패턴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우주 마인드 ing 패턴에 대답을 할때 주의해야 되는데요. 네, 좋습니다. 네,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대답을 할 때는 잘못하면 예스로 하기 쉬운데요. 예스 yes 하면안 됩니다. 부정어로 대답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no not at all, no 나 l l 또는 certainly not. Certainly n o 낫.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부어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sure라고 합니다. sure 하면은, 네, 좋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만약에 yes, I do 해버리면요. 아니요, 저는 끌입니다. 이렇게 거절할 때 쓰는 표현이 됩니다. 주의해야 되겠어요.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would you mind giving me your thoughts? thoughts는 생각이란 뜻이죠. 그래서, 당신은 나에게 당신의 생각을 제공해 주는 것을 끓입니까? 이 말인데요. 의역을 해서 당신의 생각을 말씀해 주시겠어요?가 됩니다. 자, 응용 표현입니다. 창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영어로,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그런데, 제가 창문을 좀 열어도 됩니까? 영어로 할 때는요. Would you mind my opening the window? Would you mind my opening the window? 이렇게 my를 넣으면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ould you mind giving me your thoughts? 원어민 발음 세번 따라하세요. Would you mind giving me your thoughts? Would you mind giving me your thoughts? Would you mind giving me your thoughts? 그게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자, 뭐 생각해 했으니까, do you t h i n k 로 시작하면 되겠지요? 영어로 해보세요. 영어로 하면요. Do you think it's worth the effort? Do you think it's worth the effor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까막을 보세요. worth란 단어 형사인데요. 뭐 할만한 이 worth란 단어는 특이한 것은 형사인데도 뒤에 목적어가 옵니다. effort effort는 노력이란 뜻이죠. 노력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지어하면요 Do you think 당신은 생각합니까? think 뒤에 접속사, 대시 이 생각됐습니다. 대 h a t 이하가 바로 think의 목적이죠. 무엇을? It's worth the effort. 그게 노력할 가치가 있다고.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해서, 그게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뭐할 만한, 뭐라 그랬죠? 형용사, worth. worth 뒤에는 항상 명사가 목적으로 나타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Do you think it's worth the effort?' 원문 발음 세번 따라하세요. Do you, Do you think it's worth the effort? Do you think it's worth the effort? Do you think it's worth the effort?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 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 보세요. 그 문제에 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한가요? What is your opinion on the matter? What is your opinion on the matter? What is your opinion on the matter? 너랑 대화해서 즐거웠어. It was great chatting with you. It was great chatting with you. It was great chatting with you. How do you feel about the new policy? How do you feel about the new policy? How do you feel about the new policy? 당신의 생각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Would you mind giving me your thoughts? Would you mind giving me your thoughts? Would you mind giving me your thoughts? 그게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Do you think it's worth the effort? Do you think it's worth the effort? Do you think it's worth the effort?